우솝, 약속한 대로 한 달이 지났는데 도대체 언제쯤 나갈 거니? 아이 씨발, 핵다리 구해줘 나가든 말든 할 거 아니야. <laughs> 최근 원피스 드디어 도착한 거인들의 섬 엘바프. 그런데 초장부터 독자들의 기대와는 달리 도대체 왜 들어간지 모르겠는 레고랜드 엘바프점의 모험. 어쨌든 그간 밀짚모자 해적단이 사황, 해군대장, 오로성 등 수많은 강자들과 싸우다 보니 아무래도 레고랜드에 있는 동물들 정도는 손쉽게 발라버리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여기서 사체간의 이름에 먹칠을 하는 사람이 있었으니 또 너야? 우솝? 레고랜드의 벽을 뚫고 탈출해야 하는 상황. 여기서 우솝이 자신만만하게 필살 초록성 딱 발사했는데 응? 뭐야, 벽이 왜 이렇게 단단해? 아무래도 거인들이 사는 집이다 보니까 벽이 엄청 단단한가 봐요. 꿈쩍도 안 해.
넌 못 지나간다.
그런데 옆에서 보고 있던 루피, 야 우솝 비켜봐 하더니 고무고무 한 번에 부숴버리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어이없긴 하지만 그래도 루피 사황이고 전설의 니카잖아. 인간이 아니니까. <laughs> 니카니까 여기까진 그럴 수 있다 생각했어요. 근데 다음 장면, 뒤에서 따라오던 거인 나미가 크리바테트 돌리더니 가라 제우스! 나미는 거인을 한 방 컷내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나미가 몸매 원툴인 줄 알았는데 전투력도 상당히 올라왔어요. 이러면서 작가 공인 나미우 우솝, 나미 미치구나. 진짜 우솝이 이렇게 대우가 안 좋습니다. 이 부 와서 애를 더 비용신으로 만들어왔어요. 근데 이번 엘바프 최종장이라고 못 박아놓은 만큼 이제 더 이상 우솝이 이미지 바꿀 수 있는 기회도 없거든요. 또 루피한테 쫓겨나기 싫으면은 이번에 달라진 모습 보여줘야 됩니다. 우솝 리메이크 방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리메이크에 앞서 이 년 전 우솝이 어떤 인물인지부터 파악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우솝의 이름의 유래부터 보면 좋겠죠. 우솝이란 이름은 거짓말을 뜻하는 일본어 우소와 처음에 양치기 소년 같은 모습을 보였죠. 해적이었다! 양치기 소년으로 유명한 이솝 우화의 솝, 두 글자를 합쳐서 우솝, 이렇게 만들어진 이름입니다. 그만큼 거짓말이라는 것과 우솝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거든요. 우솝은 거짓말을 하나의 기술처럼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줘요. 대표적인 예로 알라바스타 전에서 미스터 포와 미스 메리 크리스마스를 거짓말로 기만해가지고 뭐 오 톤짜리 망치 이러면서 속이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죠. 이런 식으로 단순히 자기의 능력과 힘만으로 공격하는 것이 아닌 상대방을 속여서 전술적 이점을 활용하는 캐릭터예요. 자신과 적의 힘의 차이를 전략으로 극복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또한 저격수 속성이 있습니다. 자타공인 원피스 세계관의 최고의 쓰레기 아빠 야솝. <laughs> 어, 네 엄마 야마구치였던가? 그 야솝이 물려준 유일한 유산, 바로 저격이란 재능. 저격수의 피를 물려받아서 굉장한 저격 실력을 보여줍니다. 웬만큼 멀리 있는 것도 다 맞추고 나중에 가면은 탄도까지 계산해서 피 트는 능력까지 보여줘요.
그리고 우솝이 기본적인 피지컬이 약하거든요. 그 피지컬을 다양한 아이템을 이용해서 극복하는 모습을 보여줘요. 자신의 새총을 다이얼로 개조해서 훨씬 더 강한 화력을 보여준다던가 탄의 종류를 다양하게 해서 그때그때 상황에서 적들이 놀랄 수밖에 없는 모습을 보여주는 tricky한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그리고 자신의 해적단 선장 루피랑 <laughs> 그럴 거면 나가! 배를 두고 싸운 이후에 좀 무안하니까 임시방편으로 만들었던 캐릭터 저격왕. 이 저격왕이 기존의 겁쟁이 우솝과 대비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엄청난 활약을 합니다. 이 년 전까지는 누가 생각해도 우솝은 기대되는 캐릭터였어. 이렇게 보면 완전 호감캐인데 도대체 뭐가 문제냐. 이 년 뒤 우솝이 완전히 달라졌다는 거야. 기존에 가지고 있던 우솝의 정체성이 전부 사라져버렸다는 것입니다. 이 년이라는 시간 동안 다른 캐릭터들은 뭘 보여줬습니까? 루피는 오호 루피씨 <laughs> 명왕 레일리한테 패기 수련도 받고, 조로는 미호크한테 검술을, 상디는 오카말들과의 죽음의 레이스. <laughs> 어쨌든 우리가 그 싫어하던 프랑키조차도 외관은 울룩불룩 이상하게 됐지만 밀짚모자 해적단에는 굉장히 도움되는 쪽으로 진화했단 말이에요. 근데 우솝은 팝끈이나 부르는 이상한 식물들만 잔뜩 갖고 온 거야. 노래도 자이라! 자이라 식물 소환해서 공격하잖아. 좋잖아. 여기까지 들으면 도대체 뭐가 문제냐 이럴 수 있잖아요. 근데 우솝의 식물들 있으나 마나라는 거야. 화면에 나오는 이 장면, 오니시가마에서 큰 화재가 일어나니까 우솝이 이럴 줄 알고 준비했지. 필살 초록성 스프링클러! 식물이 자라나서 물을 내뿜어서 화재를 진압해. 우솝 굉장한 놈이었잖아. 근데 어림도 없지. 오 초 만에 불 따버리는. 결국엔 어떻게 했냐, 대완호국의 닌자 라이조님이 수습 해가지고 <laughs> 진짜 또 와노쿠니야. <laughs> 이런 식으로 우솝이 갖고 온 식물들 큰 활약을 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거기다 또 어떤 문제가 있냐면 아까 보였던 스프링클러처럼 루피 바다를 건너려고 필살 보트성, 필살 텐트성, 나중에 가면은 어 남이 더워? 필살 선풍기성 이런 것도 나올 삐야. 아니 뭐 도대체 보인 열도에서 자라는 식물들은 어떻게 생겨먹는 식물들이길래 종류가 몇만 개가 있나봐. 그냥 지 맘대로 꺼내가지고 어? 이것도 좆대로 좆대로 열매예요. 하지만 정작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점. 밀짚모자익단의 편의만 봐주는 데 능력을 쓰고 있어요. 아니 우솝 밀짚모자익단에서 비버통이야? 그래서 데리고 다니는 거였어? 우솝 풀베기, 우솝 파도타기 이거 시키려고 그랬나? 이렇게 도대체 왜 배워하는지 모르겠는 식물 속성. 중간에 그 생각도 했어요. 와노쿠니 막바지에 로쿄큐 나오지 않습니까? 나는 숲숲 열매 숲인간 했을 때 헉? 이거 우솝이 필살 초록성 했는데 로쿄큐가 암냠냠냠 먹은 다음에 식물은 나의 몸의 일부, 너의 능력 잘 받아가겠다 하면서 막 역공하는 개트로짓 하는 거 아닌가 걱정도 많이 했거든요. 그리고 다행히 그런 일이 없었는데 엘바프는 어떻게 될지 모르지. <laughs> 어쨌든 비슷한 환경에서 열심히 수련한 루피는 사황이 돼버리고 헤라클레스랑 같이 놀고 먹고 한 우솝은 보이는 최고의 어우.
도대체 왜 우솝한테 식물을 줬는가? 또한 식물뿐만 아니라 우솝의 전투 스타일도 완전 달라졌습니다. 기존에는 우솝의 이름처럼 거짓말을 활용해서 상대방을 속이고 힘의 차이를 극복하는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이 년이 지난 다음에는 그런 심리전과 bluffing은 하나도 없어요. 정정당당하게 앞에서 퓨죽퓨죽 쏘고, 아니 물론 뭐 말하지만 자기가 쏘는 식물 이름도 다 얘기해줘. 이렇게 가다 보니까 그나마 활약했다는 드레스로자 편에서도 전술이나 자신의 힘으로 이긴 게 아니라 상대가 teabagging 하려고 우솝한테 먹인 타바스코탄이 굉장히 이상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깜짝 놀란 적이 기절하고 운으로 이겨버리잖아요. 아니 거기서 슈거가 안 놀랐으면은 바로 밀짚모자했던 도왕 장난감행이거든요. 이렇게 전략이나 전술로 승리한 게 아니라 운으로 승리하는 게 맞나? 이럴 거면은 이름을 럭키솝으로 개명해. 이게 원래 그런 캐릭터였으면 이해를 하는데 그게 아니라 기존에 거짓말과 빈틈을 파고들어 잘 싸우던 캐릭터가 이렇게 바뀌어버리니 두뇌 싸움 없이 그저 운에만 의존하는. 물론 드레스로자 편 후반부에는 우솝의 저격수 실력을 이용해서 한번 활약을 보여주긴 하지만 그래도 기존에 있었던 거짓말을 활용한 전술이 사라진 거는 너무 아쉽지 않은가. 굉장히 매력적인 부분이었는데 말이죠. 이렇다 보니까 존재 자체도 희미해져 버렸어요. 우솝, 약속한 대로 한 달이 지났는데 도대체 언제쯤 나갈 거니? 아이 씨발, 핵다리 구해져 나가든 말든 할 거 아니야. <laughs> 우솝 이럴 거면 그냥 나가. 이렇게 매력이 없어진 우솝, 더 이상 밀짚모자 해적단으로서의 의의가 없습니다. 전투 같은 경우에도 우솝이 던지는 팝그린, 찹쫄들 말고는 네임드들한테 통하지가 않거든요. 본인도 알아. 던지고 음 어차피 안 통하겠지. 약간 회사에서 일하는 척하는 것처럼 <laughs> 옆에 엑셀 띄워놓는 것처럼 루피 봤지? 나는 일단 던졌다? <laughs> 이런 느낌으로 전락해버리고 결국에는 직원! 으, 네 직원이 제일 아파! 전투력 측정기가 돼버린 우솝. 또한 이 년 전에 굉장히 호평받았던 멋있는 히어로 저격왕이 사라진 점도 굉장히 아쉽습니다. 우솝이 평소엔 굉장히 겁쟁이였지만 저격왕이 됐을 동안에는 용감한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본인이 설정한 저격왕의 용감한 설정이라던가 이런 걸 지키기 위해서 본인이 거기에 몰입을 해버려요. 멋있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었는데 이 년 후에 와서는 저격왕이 되질 못하니 맨날 겁쟁이 우솝의 모습만 보여주는, 오히려 실력이 퇴화해버린 느낌이 듭니다. 그렇다 보니 전투에 있어서도 남들한테 상디 너가 해줘, 루피 너가 해줘, 나중에 하면은 초파, 나미 너네가 대신 싸워줘. 자신이 할 수 있는 게 없으니 남들한테 그저 의지만 하는, 그저 해줘, 이렇게 남들한테 의지만 하는 모습까지 보여줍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게 우솝의 잘못만은 아니거든요. 도대체 왜 이렇게 되었는가? 첫 번째로 비트코인만 쏟아버린 파워 인플레를 들 수 있습니다. 패기만이 모든 것을 능가한다! 용보제의 말씀처럼 패기의 시대가 오면서 더 이상 능력자들이 옛날처럼 깝치지 못하거든요. 특히 자연계 애들, 스모커, 패기 사용자 앞에서 자연계를 한다니 <laughs> 베르고한테 뚝딱 맞았죠? 면적은 늘릴 뿐이다! 그런 식으로 더 이상 능력의 성질이나 활용이 아닌 패기, 즉 절대적인 힘의 차이로만 대결하는 싸움 방식이 고착되어버린 게 있어요. 그러다 보니 스모커나 시저 크라운 같은 자연계 능력자뿐만 아니라 우솝도 기존에는 상대방의 능력의 약점을 찾아서 거기에 거짓말을 조금 보태서 능력 차이를 극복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었는데 패기의 힘만이 모든 걸 결정하다 보니 우솝도 더 이상 설 자리가 없어진 거죠. 또한 그것보다 훨씬 더 본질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해적 가로치고 바다에서 안 싸움. <laughs> 말만 해적이지 바다 위에서보다 땅에서 더 많이 싸우는 모습을 보여줘요. 밀짚모자 일당에서의 우솝 포지션 저격수 아닙니까? 해상전이나 공성전에서 포를 사용해서 멀리서 상대방의 대열을 흐트리는 이런 전술에 최적화되어 있는 포지션인데 정작 나설 자리가 없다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육지에서 싸우다 보니 해상전에서 포를 쏠 일이 많이 없고 육지에서 싸울 때도 공성전을 하는 게 아니라 인간 대 인간 이런 일기토적인 모습을 많이 보여주니까 우솝이 하는 거라고는 잡몹 처리하는 수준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말했던 해상전에서 프랑키가 우솝 先輩, 우솝 선배님 챙겨야 되니까 우솝 선배님을 위해서 어흥포라는 강력한 무기를 만들어주거든요. 어흥포의 파괴력이면 웬만한 범선들은 한방 컷을 낼 수 있어. 근데 정작 어흥포 작중에서 한 번인가 두 번밖에 사용되지 않았다. 밀짚모자 일당한테 있어서 해적선이란 도대체 무엇인가? 카라반인가? <laughs> 잠만 자고 밥만 먹을 수 있으면 됐나? 어차피 육지에서 싸울 거니까. 그리고 또한 우솝에 대한 차별점이 두드러지는 게 육지에서 싸우다 보니 근접전을 강요합니다. 나미도 그렇고 우솝이라는 원딜을 뒤에서 딜을 하게 하고 본인 앞에 나가서 탱킹을 해야 되는데 탱킹을 아무도 안 하고 전부 다 닭돌이야. 그냥 조기축구 스타일로 간단 말이야. 오히려 이 점에서는 제 <laughs> 검은수염 아저씨 자기 해적단에 있는 저격수 포지션 친구한테 바로 순간이동 열매 줬잖아요. 오히려 루피보다 검은수염 해적단이 훨씬 더 자기 동료들에 대해서 이해도가 높지 않나. 차라리 우솝이 검은수염 해적단이었으면은 지금처럼 개차반 아니었을 텐데 이럴 줄 알고 우솝이 씨씨기 위주로 바꿨나? <laughs> 아, 이렇게 해놓고 도대체 우솝 못 싸운다고 갈구면은 이거 뭐 하자는 건지 본인들이 그렇게 만들어 놓고 이런 애매한 포지션이 비단 저격수만 있는 게 아니에요. 우솝, 프랑키 들어오기 전까지만 해도 만능 엔터테이너였어요. 우솝 나 무기 만들어줘. 나미한테 크리마텍트 만들어주고 루피가 고장낸 배 수리하고. 그래서 우솝은 목수 아저씨처럼 항상 필요한 존재였어. 근데 프랑키가 들어오면서 프랑키의 과학기술력은 세계 제일! 갑자기 뭐 로봇으로 이루어진 탱크, 변신 로봇 이러다 보니까 우솝이 더 이상 발명으로 방귀 좀 낀다고 나댈 수가 없는 거야. 그렇다고 전투는 잘하냐? 전투력도 신입들한테 밀리는 모습을 보여줘요. 마냥 족밥인 줄 알았던 초파도 괴물이 돼서 돌아오고 막내로 들어온 징베 조차도 우솝보다 강하단 말이야. 그러니 전투원으로서 활약도 전무. 그나마 우솝이 잘하고 있던 인간관계, 모든 동료들과 두루두루 친하게 지낸다는 장점이 있었는데 이런 인싸, 광대 포지션마저도 브룩이나 다른 친구들이 조금 조금씩 뺏어간단 말이에요. 도대체 우솝은 어떤 포지션으로 지내야 되나? 이렇게 가다간 보루토의 롱리처럼 고생한 고생은 다 하고 참아 지금만 당하는 시궁창 인생이 돼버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솝 아직 늦지 않았다는 점. 성황리에 종료된 넷플릭스 드라마 원피스 시즌 원이 원피스 시즌 투로 돌아오고 애니메이션도 더 원피스라는 리메이크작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우솝 노력하면은 기존과는 완전히 달라진 모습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솝 어떻게 달라져야 할까? 저는 첫 번째로 저격왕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습니다. 저격왕은 우솝이 만든 가상의 인물입니다. 저격섬 출신으로 저격섬의 히어로라고 불리죠. 우솝이 원했던 용감한 바다의 전사를 투영한 캐릭터라 볼 수 있어. 그래서 저격왕은 힘은 딸릴지라도 우솝처럼 울고불고 도망가는 게 아니라 히어로니까 끝까지 근성으로 이겨내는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기존 우솝이었으면 쓰러졌을 거를 저격왕이 됐을 때는 맞아, 나는 저격왕이지. 본인이 저격왕 캐릭터에 몰입해서 끝까지 노력해서 상대를 쓰러뜨리는 모습을 보여준단 말이야. 이런 좋은 캐릭터가 없어진 게 너무 아쉽지 않았나. 그래서 저격왕의 모습을 연기하며 겁쟁이 우솝에서 우솝이 꿈꾸던 진정한 바다의 전사 저격왕의 모습까지 성장하는 모습을 보일 수 있었을 것 같아요. 또한 이 년간의 수련도 저격섬에서 수련했다로 바뀌면 좋을 것 같아요. 우솝의 거짓말은 현실이 된다. 섬인 줄 알고 착륙했더니 요따만한 괴물 금붕어에 똥이지 뭐야? 근데 진짜로 그 똥을 발견했잖아.
이외진.
그것처럼 쿠마가 날려보내니까 뭐야? 저기서 실제로 존재하는 거였어? 차라리 이렇게 나오는 게 기존의 스토리 흐름에도 자연스럽고 우솝의 능력을 더 많이 개발할 수 있지 않을까. 우솝의 스승도 헤라클레스, 있으나 마나한 존재다. 제가 예전에 잊혀진 원피스 캐릭터 월드컵에서 한번 말씀드렸었는데 이 헤라클레스란 캐릭터가 꽁꽁 갑옷으로 까매고 있고 뭔가 미스터리한 인물이에요. 근데 미스터리한 거랑 별개로 나오는 내용이 쥐똥만큼도 없거든요. 차라리 여기서 쓰레기 아빠 야솝이 최근에도 샹크스가 루피네 보러 가자 그러니까 아 나는 우솝 만날 준비가 돼 있지 않은데? 이러면서 머쓱해하는 모습을 보였잖아. 여기서 차용을 해서 야솝이 그간 우솝을 챙겨주지 못한 미안함과 부끄러움으로 헤라클레스로 변장을 해서 우솝한테 저격기술을 알려주는 이런 모습이 있었으면은 우솝이 저격섬에서 저격기술이 향상된다는 것도 자연스럽게 설명되고 또한 야솝과의 우솝의 미묘한 관계, 야솝 이 새끼 바로 옆에 있었으면서 자기 마누라 보러 그 한 번은 안 왔어. 이런 불편한 설정도 조금 완화가 될지 않았을까. 그래서 우솝이 이렇게 리메이크 된다면 어떻게 바뀌었을까? 드레스로자 편입니다. 기존의 드레스로자 편에서는 갓 우솝이라는 엄청난 별명도 얻었지만 정작 우솝이 활약해야 되는 부분에서는 활약을 하지 못하고 운빨로 넘어가는 모습이 많거든요. 대표적으로 톤타타족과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멋있게 등장한 장면. 원래 도망치려다가 톤타타족이 우솝의 거짓말을 진짜 믿고 토랜드가 구해줄 거야 하니까 거기에 큰 죄책감과 사명을 느끼고 본인이 나서서 미안하다, 여태 거짓말했다, 하지만 이건 진실이다 하면서 멋있는 모습 보여주잖아. 근데 여기서도 안습인 게 우솝이 이렇게 멀치게 날린 초록성 수리검이 돼서 날아가지만 정작 콤무라시 트레블한테는 하나도 안 통하는 모습 보여주거든요. 이런 데서는 한 번쯤 우솝이 이겨주는 모습 보여줬어도 좋지 않았을까. 이게 트레블의 찐득찐득 열매가 실제로 불에 약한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밀짚모자 해적단에서 불 쓰는 캐릭터 누구 있어? 필사 화약성! 그동안에 엄청 보여줬잖아. 왜 여기서 화약성 쓰지 않았는지. 여기서 만약 화약성 썼으면은 불이 붙으면서 트레블을 멋있게 쓰러뜨렸을 거야. 우솝이 전에 한 대사와 연결되면서 자연스럽게 흘러가는데 왜 굳이 우솝을 여기서 또 지게 만들었는지. 또한 슈거와의 전투에서도 우스꽝스러운 표정으로 슈거를 기절시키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 무력에서 밀려서 타바스코탄을 먹이는 데 실패했지만 거짓말을 사용해서 슈거를 속이면서 슈거가 스스로 먹어서 쓰러지는 모습으로 차라리 이런 기존에 가지고 있던 좋은 속성들을 활용하는 게 훨씬 더 자연스럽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리메이크된 드레스로자 편에서는 우솝의 화약성으로 트레보를 물리치고 슈거한테 무력으로 졌지만 거짓말을 활용해서 타바스코탄을 먹이는 이렇게 갓 우솝이 되는 내용이 훨씬 더 자연스럽지 않았을까. 그리고 와노쿠니 편 원피스의 알파이저 오메가 오뎅 선생님. 으, 오뎅님의 죽음 와노쿠니 이십 년의 고통은 <laughs> 아무래도 오뎅 위주로 돌아가기 때문에 우솝이 큰 활약을 하지 못했지만 어떤 모습을 보여주냐면 토비로포 페이지 원과 울티랑 싸우는데 호기롭게 모든 탄들을 날려보지만 야, 공욕은 불을 찢어! 바로 존록성들 찢기면서 아무런 활약도 못하는 무기력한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그래서 작중에서는 우솝이 쓰러뜨리지 못하니까 얼팅이 없이 빅맘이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딱밤 때려서 얘네를 retire 시키거든요. 이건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는가? 차라리 이런 연출이 아니라 우솝이 킹이 아니라 비상한 잔머리로 울티와 페이지 원을 이간질한다던가 박치공룡이잖아. 함정을 이용해서 서로 부딪히게 만들어서 적의 힘을 이용해서 쓰러뜨리는 차라리 이런 전략이 훨씬 더 자연스럽지 않았을까. 그리고 그렇다면 우솝도 여태까지의 들러리 같은 모습이 아니라 와노쿠니 편에서 충분히 일 인분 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거란 말이죠. 그리고 에그헤드 편을 지나 엘바프 편, 앞으로 연재될 엘바프 편에서는 우솝이 진정한 영웅이 돼야 되지 않을까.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초창기부터 계속 나온 말인데 우솝의 거짓말은 항상 현실이 되거든요. 소인족도 거인도 금붕어 똥도 모두 우솝이 했던 거짓말이 현실이 된단 말이야. 기존은 우솝이 뻥을 치고 그 뻥이 현실이 되는 과정이었다면은 지금은 반대로 자기가 한 거짓말을 현실로 만들어버리는 것이 어떨까. 우솝은 도리랑 브로기를 롤모델처럼 생각하고 있거든요. 자신도 엘바프의 전사가 되고 싶어해. 그래서 이번 엘바프에서 우솝이 거인들이 전사가 되는 시련을 똑같이 겪으면서 거인족들한테 인정받는 한 명의 전사로 거듭나는 것이 어떨까. 그래서 우솝이 예전에 했던 말처럼 앞으로 일어날 세계 정부와의 총격전에서 거인족을 이끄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말뿐만 아닌 진정한 캡틴 우솝이 되는 거죠. 엘바프가 아무래도 북유럽 신화를 모티브로 한 만큼 북유럽 신화 속 라그나로크가 엘바프에서 일어날 확률이 높거든요.
혹자는 새로 들어온 오르송이 펜리르로 변환되는 얘기도 있고, 또 누구는 로키가 태양의 신인 만큼 전쟁을 일으킨다는 얘기도 있지만 어쨌든 거기서 전쟁이 일어날 거란 말이야. 드디어 우솝을 위한 무대가 준비된 거지. 군대와 군대가 붙는 싸움에서 우솝이 거인족들을 지휘하면서 저격부대라던가 적재적소에 인원을 배치해 세계정부와 맞서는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그리고 거인족의 인정을 받은 만큼 우솝이 좌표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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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거인족의 힘으로 싹 당겨서 거대한 포탄을 날리는 이런 거인족과의 합체 기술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우솝은 세계대전을 끝낸 뒤 원피스 쟁탈전에서 승리하고 고향으로 돌아가지 않을까. 여태까지는 지어낸 허풍뿐인 거짓말이었지만 그 거짓말을 현실로 만든 사나이로서 겁쟁이 우솝에서 용감한 바다의 전사가 되어 고향으로 돌아와서 무용담을 뽐내는 엔딩을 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우솝 지금 많이 안 좋은 모습도 보여주고 있어요. 하지만 다시 초창기의 감성을 찾는다면은 굉장히 낭만적인 캐릭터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우리가 우솝을 생각할 때 겁쟁이, 찌질이가 아니라 한 명의 멋진 캐릭터로서 기억에 남았으면 좋겠어요. 혹여나 투피스가 연재하면 투피스에 우솝이 꼭 나오게끔. <laughs> 롱리처럼 되면 안 돼요. <laughs>